안녕하십니까 안녕첫차 이승원 대표입니다. 오늘 이게 허위 매물인지 아닌지 아직 내용을 못 봐서 지금 오자마자 지금 일단 카메라부터 켰는데 Q5를 사셨고 처음에 광고 보고 가신 거 기억하세요? 무슨 차 얼마 보고 가셨어요?
스트레스예요.
스타렉스?
예.
이게 외국분이셔서 약간 발음이 안 좋으셔도 이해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스타렉스 사셨고 얼마 모시고 가신 거예요?
예, 그때 가격은 250이라고, 예, 예.
250이었고 그 스타렉스가 몇 년식이에요?
기억에는 지금 19년식으로, 예.
19년식 갔는데 그 차를 왜 안 사신 거예요?
내용을 보니까 내용이가 수리비가 많이 들어갈 것 같더라고요.
네. 아 딜러들이?
예, 한 달 한 번씩 뭐 점검해야 된다고.
네.
예.
아, 네. 한 달에 한 번씩.
점검하는데 뭐 매번 점검하는데 90만 원씩 들어간다고.
한 달에 한 번씩 90만 원씩 계속 점검을 해야 된다.
네네. 그래가 보니까 야 이거 아니다. 한 달에 90만 원 1년이 얼마고 안 된다고.
음. 네.
그래가지고 스톱했어요.
왜 Q5를 사셨어? 아우디를 왜 사셨어요? 스타렉스 사러 가셨었는데. 차를 구입하실 때 용도가 있으셨을 거 아니에요?
네네.
그런 거예요?
근데 저는 차는 큰 차, 쌍용차로 주로 쌍용, 예, 쌍용차는 크잖아요, 차가.
쌍용 거? 네. 근데 스타렉스는 현대 건데요.
스타렉스 뭐 쌍용이라고 그래요.
아니 현대 현대요.
차 차체가 크니까 그거 뭐 제 마음에 들어가지고 갔는데 그게 아니더라고요. 한 달 90만 원씩 들어간다면 아니더라고요.
음.
그래 그만뒀는데 이분들은 그러면 다른 차를 볼라가 그러더라고요. 일단 뭐 왔는데 보자고 그래 왔는데 차 뭐 소렌토도 있고 산타페도 있고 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한 6시? 그때 됐는데 이게 한내 나왔다고 그러더라고요.
차 보러 어디로 가셨어요?
이라고 예 오라고 그래 거기에 가서 다시 전화를 연락 드렸던데 젊은 애들 한 30대 중반 되는 애들 두 명이 나왔더라고요.
아 네. 가셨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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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마 20대일 거예요. 네. 혹시 이건 외람된 질문인데 저를 소개시켜 주신 분 누구예요? 저한테 뭐 피해 회복을 받으셨던 분인가?
아 여기를 소개해 준 우리 건물에 앤데 얘가 얘도 중국애예요.
네.
근데 얘가 회사에 뭐 누구한테서 들었대요.
네. 아 그래서 소개시켜 주셨고.
예, 이래가지고 뭐 봤는데 다 제자리에 돌려주더라고 돌려놨다고 그래 형 자꾸 속 그러지 말고 보라는 거라 그래가지고 여기잖아.
아, 예, 예, 알겠습니다. 자, 일단은 딜러 전화 좀 해- 해보세요. 안 받네. 이분 말고 다른 번 없어요?
얘는 또 같이 따라다니는 애더라고.
아, 예, 그 따라다니네, 전화 한 번씩.
네. 네, 아, 어떻게 된 거예요? 맨날 그거 이정구 차 등록증 준다 준다 해놓고 어제도 또 안 되고 오늘이 또 한다는 게 이제는 반나절, 반나절 다 지나가는데 안 돼요.
어, 오늘 한다는데요? 저 지금 통화했거든요?
아, 이거.
사장님, 어차피 이전 안 해도 돼요.
네?
이전 안 해도 돼요.
일 안 해도 된다고요? 뭔 말이에요?
이전 안 하셔도 된다고. 환불할 거니까.
그게 무슨 소리예요?
차 환불한다고요.
그러니까 그 사람한테 말, 말을 하세요. 저한테 얘기하지 말고, 사장님.
사장님 어디 단지예요?
그러니까 그 사람한테 말을 하라고.
어떤 사람이요?
차를 판 사람이요.
이거 사장님은 그러면 차를 안 팔았어요?
네, 네, 같이 있었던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하도 연락이 안 되니까 제 번호 알려주면서 제가 해드릴 수 있는 거는 드리겠다.
아, 아, 그러면,
사장님은 차 팔 때 옆에만 있었다고?
네, 그러니까 그 사람한테 전화를 해서 제가 안전에서 말씀드렸어요.
어.
근데 저는 안 봤던데 그 사람이?
그냥 지금 전화해볼게요.
아 그래요? 사장님은 그럼 옆에만 있으면 공범이네?
지금 뭐 협박하시는 거예요, 사장님?
저요?
협박 안 했는데요. 제가 언제 협박했어요? 공범을 공범이라고 하는데 제가 협박을 왜 해요?
사장님 뭐 누구세요?
저 안녕첫차 이승원이라고 합니다.
네, 근데 그게 왜요?
네, 이거 환불하려고요.
그냥, 그냥 전화하라고 한다고요.
어, 알겠어요. 빨리 전화 주세요. 환불해야 되니까.
그러니까 전화한다고요.
예, 빨리 하세요, 그러면은.
안 한다고요.
그러니까 하시라고요.
아, 말이 안 되네. 알겠어. 전화하고.
네, 사장님 이 태도를 끝까지, 나중에까지 꼭 끝까지 유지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전화 주세요.
뭐라고요? 저 못 들었어요, 방금.
이 태도를 끝까지 유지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러니까 그 사람한테 전화하라고 할 테니까 그 뭐냐 전화 받아주세요.
네.
네. 일단은 여기서 연락이 올 거고 어디 딜러 계약서를 안 줘가지고 요즘에 참 이게 난처하네요. 이제 환불했던 쪽들이면 제가 전화번호를 이제 환불 딜러 이런 식으로 저장을 해놓는데 뭐 이분들은 번호가 없습니다. 원래 제가 이제 환불을 많이 하다 보니까 이렇게 환불했던 딜러분들은 전화번호가 있어요. 근데 여기는 다른 쪽인 것 같아요. 처음 하는 신규 신규 업체.
여기 예매가요?
네. 오 전화 왔다. 여보세요.
여보세요?
네.
예, 아, 전화가 있어가지고.
아 사장님 이거 아우디 환불하려고 전화했어요.
한번 해드릴게요.
네. 근데 그 전에 통화하시는 분 안 해준다던데? 번호가 사장님 옆에 같이 있던 분 있잖아요.
아, 판에 제가 한 거고요, 어차피. 제가 해드릴게요. 차 보내주세요.
네, 이거 근데 현금 준 게 있어갖고, 예.
현금이요? 200만 원이요?
예, 그거 먼저 보내주시고 차 바로 받을게요. 바로 탁송으로 보낼게요. 어디로 보내요?
부천이요? 부천을 보내고요.
어, 저 부천에 있어요, 지금.
차 봐. 아, 지금 부천이요?
부천 어디신데요? 저희 <laughs> 에 있어요. 단지가 어디예요, 단지? 매매 단지가?
아, 유튜브 하세요?
저 유튜브에 안녕첫차.
아, 아니요, 주세요.
예.
아, 제가 전화 바로 드릴게요, 선생님.
네. 자, 이제 여기 딜러들 전화 왔는데 얘기하는 게 그 사이에 또 돈을 써가지고 일단은 요 차는 이전이 안 돼서 차주분한테 자 본인들이 위약금 물고 환불을 하기로 했고 이제 나머지 차액이 있을 거예요. 위약금하고 아버님한테 드린 200만원. 이번 주 내로 그 해결을 하기로 했습니다. 그러니까 일단 오늘 아버님 이거 차 두시고 들어가시고요. 일단 캐피탈로 일부 돈 들어갈 거예요. 그러면 그때 그거 확인해서 전화 주시면 되고 저희가 해결하고 입금됐다고 하면은 확인하시고 저한테 전화 한번 주시면 돼요. 그리고 오늘 일단 먼저 들어가시고 해결되면은 저랑 이제 연락하시는 걸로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야.
아 일단 지금 피해자분은 밖에 계시고요. 제가 일단 미리 찍어놓는 건데 해결에 자신이 있어서 미리 찍어놓는 건데 만약 이게 안 올라간다면 제가 해결을 못했다고 생각을 하실 거예요. 지금 허위 매물 엄청 많이 없어졌어요. 진짜로 구- 한 5% 정도만 이제 남았다고 보셔도 될 것 같아요. 작년 대비해서. 그래도 허위 매물이 많습니다. 대한민국에 싸고 좋은 차는 없습니다. 시세는 딱 정해져 있고 오히려 요즘에는 지금 중고차가 엄청 코로나 때문에 활성화돼 있어요. 조금만 공부하시면 허위 매물 안 당하실 수 있으니까 허위 매물 안 당하시는 법은 www.안녕첫차.com으로 문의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내 차 팔 때, 내 차 살 때 항상 연락 주시고 지금까지 중고차계 시라소니 중고차 협계 중고차 허위 매물 환불 치트키 안녕하세요 이승원 대표였습니다. 항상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